앞으로 우리는 위기와 기회의 갈림길에서 사람들을 연결하며 함께 연구하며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국가는 외교를 만들고 외교는 국가를 만든다. 사람은 광장을 열고 광장은 사람을 연다.
여기 지금 굉장히 재밌는 관점들이 나왔어요. 신냉전으로 볼 거냐 말 거냐, 볼 수 있느냐 없느냐부터 해가지고 뭐 북한의 도발 얘기 나왔고, 도발이라는 그 어휘 자체가 굉장히 민감한 거죠. 이미 그 어휘 속에 북한에 대한 인식이 거기 들어가 있는 그런 말들도 나왔고, 그래서 일단 플로어에서 질문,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도시재생연구원의 김종영이라고 합니다. 어떤 지도자냐 따라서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국가의 어떤 상황과 어떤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이 만나서 한일 간 어떤 그런 관계가 변질이 됐고요. 또 역시 어떤 지도자에 따라서 세계적으로도요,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나타나서 아니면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나타나서 이런 일이 벌어졌고, 이런 현상을 보면은 우발적인 사건은 전혀 없습니다. 알다시피 우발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말씀하시는데 대부분이 그 발생된 원인과 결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원인과 결과를 분석하는 어떤 토대로 해서 대한민국 외교 방향을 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질문부터 먼저 듣고 그 다음에 답변하겠습니다.
저기 질문은 아니고 코멘트를 하나 하겠습니다. 전쟁이 끝난 이후 지금 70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남과 북이 통일되어야 된다고 당위론적으로 생각하는 세대가 이미 많이 사라졌다라는 뜻이 됩니다. 앞으로 계속 새로운 세대들이 태어나고 그 사람들이 주축이 되어 갈 건데, 그러면 통일을 반드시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든다는 뜻이 되거든요. 세대가 변화된 상황에서는 남과 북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그런 경제적 측면이 중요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남측과 북측이 지금 완전히 분단돼서 경제적으로 교류하지 못하는데 상호 경제적인 교류를 하면 국부 차원에서도 도움이 된다고요. 우리나라 남한 입장에서 도움이 많이 되고, 북한도 지금 북한 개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협소하게, 그러니까 미국의 그런 투자도 받을 수 없고, 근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투자를 받지 못하잖아요. 중국하고 정도만 이렇게 좀 거래가 이루어질 건데, 그러니까 결국 한반도의 북한과 남한을 생각할 때 앞으로 중요해지는 거는 경제적인 실리, 경제적인 협력 가능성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고요. 그것은 결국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굉장히 좀 좋은 방식으로 상호 협력하면서 글로벌하게 경제가 좋아지는 거, 이런 거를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진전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우리 남한과 북한 간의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핵심 키 이슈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관련 분야 전문가들께서 그런 관점에서 좀 생각을 좀 정리를 하셔서 오히려 우리가 이슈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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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방향으로 몰고 가는 것이 이 한반도 문제나 글로벌 전체 세계의 안정과 평화와 경제적 향상, 그 사람들의 뭐라 그러죠, 행복감, 평화 이런 측면에서 훨씬 더 실질적인 어프로치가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 항상 옳았던 지적이고요.
공주대 교수 정수연입니다. 오늘 발표 너무 재밌게 이 세션 잘 들었고 또 토론 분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질문이 좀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분쟁이 아까 발표와 토론해 주신 대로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분쟁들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한반도에서도 뭐 분쟁의 가능성이나 갈등의 가능성을 뭐 시나리오적이든 아니든 간에 준비하고 대응하고 리스크 관리도 필요한 것은 너무나 공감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나타났던 분쟁과 한반도 상황이 다른 또 하나의 변수는 어쨌든 저쨌든 북한도 핵무기를 가진 나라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어쨌든 분쟁이 났던 나라는 핵국가끼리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북한이 핵을 고도화해 나가는 지금 상황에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럼 북한이 핵 고도화가 한반도 분쟁이나 갈등에 미치는 이제 그런 영향을 어떻게 보시는지 또 한번 좀 얘기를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정대진 교수님께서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 그거 하나는 좀 코멘트를 드리고 싶었는데, 노농적위대를 북한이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노농적위대는 한국의 이제 민방위대랑 같은 개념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구구절 때 이제 열병식을 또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는 이제 특별히 노농적위대만 대상으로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한 걸 보니까 물론 이제 우리가 2027년까지 우리 시야를 넓히면 북한이 뭐 어떻게 도발할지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올해, 그러니까 현재적인 그냥 시점에서 봤을 땐, 거기서 분명히 나왔던 멘트는 이제 적이 침공해 오면, 그러니까 되게 자위적인 성격을 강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노농적위대를 보면서 전혀 그게 뭐 대외 도발적이라고는 느끼진 않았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리고 거기서도 굉장히 자위적 성격을 강조하는 멘트를 여러 번 북한 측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그 부분은 조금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어쨌든 저쨌든 문재인 정부가 뭐의 평가를 다시 하자면 뭐 잘 된 건 없지만 한번 그렇게 평화 프로세스가 한번 돌아갔던 게 불과 몇 년 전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북한이 추후에 유사한 프로세스를 기대할 만하게끔 만들었다라는 측면에서는 최소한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것 같다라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 요인들이 한반도에 이제 한반도가 다른 지역과 다를 수 있는 그런 가능성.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핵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런 것 좀 답변해 주시면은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원동욱 교수님.
최근 들어와서 이제 북한의 우리 남한에 대한 그런 호칭이나 이게 좀 달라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대한민국이라는 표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일시적인 어떤 현상인지 아니면은 북한의 대남 전략이 완전히 Two Korea 정책으로 이제 변환하고 있는 건지에 대한 좀 의견을 여쭤보고 싶고, 다른 하나는 이제 우리 김종대 선생님한테 여쭤보고 싶습니다. 미국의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laughs> 당선이 된다면은 이 북미 관계에 어떤 변화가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질문은 이 정도로 받고요. 답변을 이제 답변 겸 마무리 발언을 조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 하실 수도 있는데요. 또 이유철 교수님부터 시작할까요?
네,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네.
사실은 이 글을
죄송합니다. 좀 짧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2분 이내로.
네네.
예, 핵심만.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사회과학의 한계 예측 가능성이라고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뼈저리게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과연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아무것도 없다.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예측이 아니고 해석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지금 현재를 규정할 수 있을 만한 특별하고 명확한 근거가 없다는 것 또한 저도 동의하는 바고, 지금의 이 시절이 아름답고 찬란했던 미국의 패권 질서의 어떤 한 서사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도 동의를 하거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 서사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 굴곡 안에서 무언가가 지금 꿈틀거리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분단선을 타고 나타나고 있는 여러 뭐 가능성으로서는 동아시아보다는 아무래도 지금 현재 더 그 빈약한 지반을 가지고 있는 동유럽이라든지 아니면 중동, 아프리카에서 나타날 가능성도 존재를 하는데 그 예측 가능성을 기반으로 한다면 더욱이나 동아시아에서도 충분히 그럴 만한 근거 혹은 상상력을 펼쳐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현재 어떤 예측 가능적인 시나리오를 탐색해내는 것이 아닌 규범적 시나리오를 상상하는 것 또한 유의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힘의 규범화는 전쟁의 성전화를 의미하는 것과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규범적 시나리오가 되는 순간 우리의 시나리오는 하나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런 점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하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영훈 박사님.
네, 그 Two Korea 문제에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Two Korea 관련해서 북한의 정책이 최근 이렇게 나타난 건 아니고요. 수년이 좀 됐어요. 대표적인 예로 이렇게 평양시 이렇게 아예 이제 우리나라와 다른 뭐 시각을 이렇게 표준시를 이렇게 정하게 됐는데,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 보면 그 동서독의 이렇게 상황 이렇게 참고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뭔가 국력의 차가 이제 그 커지는 상황에서 흡수 통일의 이렇게 어떤 그 위협, 속에서 이렇게 체제의 어떤 이렇게 생존이라든가 이러한 것이 점차 이렇게 좀 위기감으로 올 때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보고, 특히 요번 최근 들어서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거는 아마 이렇게 그 상호 간의 어떤 적대 관계가 더 이렇게 이렇게 많이 이렇게 드러나면서 그 명분이 이제 그 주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볼 때 핵심적인 말씀은 다 하신 것 같아가지고 시간상 제가 횡포를 좀 부려보겠습니다. 김종대 의원님도 긴장하셔야 됩니다. 질문에 대해서, 그러니까 트럼프가 재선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해주세요.
나머지 다 합니다.
아까는 좀 여유롭게 잘 진행하시더니 들어올수록 저런 돌변을 하시는 그게 예, 조금 다른 얼굴의 사회자를 보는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5문장 정도만 할게요.
변화하는 겁니다. 변화. 세상은 변화하는 거예요.
일단은 국제정세는 발제자 답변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코멘트를 드리면은 역시 인간의 의지와 믿음의 영역이 더 강조돼야 되겠다. 저는 요 말씀을 드립니다. 투키디데스 함정의 사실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의 맨 끝 무렵을 보면은 투키디데스가 정작 한 말은 모든 전쟁이 일어나는 이유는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는 믿음 때문이었다. 사실은 이게 그 책을 한 줄로 요약하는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럼프가 집권하면 어떻게 되냐? 트럼프는 친푸틴주의자입니다. 특히 마가 세력도 그렇고요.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이 큰 타격을 입을 걸로 예상되고 어느 정도 고립주의 노선이 현실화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이 역시도 우리한테 있어서는 저는 새로운 기회의 창문으로 충분히 활용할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윤석열 정부가 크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당황할 것 같고 또 민주당 여러 의원들은 좀 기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 점은 좀 여지로 남겨놓고, 예. 그리고 또 집권 가능성도 높습니다, 지금. 예. 제가 보기엔 아주 높아졌거든요. 예. 새로운 시대의 기회의 창문을 열자. 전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대진 교수님도 한 1, 2분 정도로 끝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1분 내로 하겠습니다. 예. 그 정소영 교수님 말씀하신 노농적위대 말씀 맞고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취지는 뭐냐면 노농적위대가 자원적인 이제 무장조직 설명을 하고 방어적인 조직이라 설명하고 있는데 이제 그거를 뭐 한 27년이든 언제든 필요에 따라서 선전전으로 바꿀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상황 관리를 하고 북에게 그런 여지를 좀 주지 않는 좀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하는 전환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고 질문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사회자로서 그냥 한두 가지만 제가 첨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앞으로 남북관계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따라서 북한이 도발하면은 뭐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좀 교정할 필요가 있다. 저는 북한의 도발이라고 하는 그것이 상당히 이데올로기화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은 남한의 도발, 미국의 도발이란 말도 같이 쓸 때에 북한의 도발이란 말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우리가 좀 다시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고, 또 하나는 뭐 누가 대통령이 되든 뭐 한국이 되든 한국에서건 미국에서건 누가 대통령이 되든 미래에 대한 어떤 예측은 예측하는 사람이 어떻게 그것에 대응하느냐. 아까 전쟁, 모든 전쟁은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을 때 일어난다고 한 거하고 비슷한 맥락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미래 예측이 현실화될 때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너무 뻔한 말씀을 드리면서 이 세션은 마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